오랜만에 인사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돈파파입니다. 유튜브 영상을 원래 올해 들어서는 좀 더 자주 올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와이프도 바쁘고 저도 뭐 별거 하는 것도 없는데 그냥 바쁜 척 하다 보니까 자주 이렇게 인사를 못 드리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저희가 올해 이제 포르투 정착 또 2년차를 맞는 만큼 좀 더 심도 있는 그런 내용들하고 발전적인 그런 내용들 여러분들께 많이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앞으로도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
메일로 연락이 많이 오죠.
네, 요즘 또 연초 들어 또 메일이 또 부쩍 많이 늘었어요. 네.
이제 연락 오시는 분들 이제 문의가 한 80% 이상이 어떤 내용이죠?
사실 이제 2022년을 맞아서 포르투갈 이민을 알아보는 그런 트렌드에도 약간 이제 변화가 감지되는 것 같습니다. 우선 이제 뭐 골든비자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리스본과 포르투를 중심으로 이제 주거용 부동산 투자가 안 되다 보니까 다른 그런 전략을 취하시는 그런 분들이 좀 많아졌어요. 사실 뭐 그게 당연한 뭐 트렌드이기도 하고요. 올해 들어 이제 좀 저한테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 크게 약간 두 가지로 나뉘는 것 같아요. 네, 우선 이제 첫 번째는 이제 골든비자로 진행을 하려고 하시는데, 우선 이제 자금 여력이 좀 있으시고 실거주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기존에 바뀐 그런 규정을 그대로 따라가시는 거죠. 그러니까 50만 유로 정도로 비주거용 부동산에 투자를 하고 추가로 실거주 부동산을 알아보시는 분들. 이제 만약에 지금 자금 여력이 조금 부족하거나 아니면은 뭐 당장 현재 이제 실거주할 계획이 없으신 분들은 이제 저인구 밀도 지역 뭐 28만 유로 그런 이제 재개발 프로젝트 투자 쪽도 많이 문의를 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그런 경우는 어차피 이제 실거주 목적으로 부동산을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투자 원금 회수가 보장되고 안정적인 그런 임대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콘도미니엄 프로젝트 쪽으로, 그러니까 콘도미니엄 리모델링하는 그런 프로젝트 쪽으로 많이 관심을 두시는 것 같아요. 어차피 콘도미니엄 자체는 이제 상업용 부동산이었기 때문에 사실 제도 바뀐 거가 상관없이 뭐 똑같은 그런 이제 투자 조건인 거거든요. 그런 쪽으로 조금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요즘에. 어,
유로로도 자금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우리 때 진행했을 때와는 금액이 어찌됐든 차이가 있잖아요.
어, 그치.
거주가 되는 부동산은 안 되는 거니까.
음, 음.
그럼 최소 어느 정도
주거용 부동산은 50만 유로 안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이제 비주거용 부동산으로 이제 50만 유로를 채우면 결과적으로는 이제 작년 대비 주거용 부동산에 대한 그 추가 투자 부담이 생기는 거죠. 그런 부분이 있는데, 만약에 이제 뭐 자녀가 몇 명이 있느냐, 또 은퇴냐, 아니면 뭐 자녀 교육 목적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냥 방 하나짜리 아파트부터 방 뭐 3개 아파트 뭐 그런 것까지 했을 때에는 최소한 20만 유로에서 한 40만 유로까지는 좀 더 추가적인 예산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가족수.
그러니까 뭐 방 하나짜리 아파트를 만약에 뭐 두 명이 지낼 목적으로 구매하신다고 하면 20만 유로 정도면은 뭐 살 수 있고, 뭐 방 2개, 3개 되는 아파트나 뭐 예를 들면 단독주택 이런 것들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30만, 40만 유로 정도 하니까 그 정도는 추가 부담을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 뭐 정 나는 이제 실거주도 해야 되겠는데 사기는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50만 유로로 임대용 부동산만 구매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사실 거기서 나온 임대 수익은 그러면 그중 일부를 이제 활용해서 이제 월세로 뭐 거주를 하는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죠. 네, 어차피 이제 실거주가 빠지는 대신에 그만큼 임대용 부동산에 투자할 여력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투자 수익도 더 많아질 거고, 그중 일부를 이제 월세로 이제 부담한다고 하면은 생각해 볼 수 있는 충분한 그런 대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작년하고 확연히 다른 점이 이제 이게 두 번째인데 바로 D7 비자. 이 D7 비자에 대한 관심이 많이 늘었어요. 이제 인지도가 많이 한국에서 상승하고 있는 것 같은데 D7 관련해서도 이제 문의를 많이 주세요. 우선 이제 D7 관련해서 제가 현재까지 알고 있는 바로는 이제 은퇴 비자로 이제 속칭 많이 알려져 있고, 영미권 쪽에서 많이 이 포르투갈로의 이제 은퇴 이후 정착 그런 방안으로 많이 활용하고 있는 그런 비자로 알고 있습니다. 이것도 골든 비자와 동일하게 뭐 영주권이나 시민권 취득 절차는 동일하다고 알려져 있고요. 근데 이 D7 비자의 포인트는 수속 기간이 골든 비자에 대비 짧다는 점, 그리고 부동산 투자라는 어떤 그 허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부동산 투자를 해야만이 취득할 수 있는 골든 비자와는 다르게 그런 부동산 투자의 허들이 없다는 점. 그리고 이제 본인 이제 투자자가 현재 이제 정착해서 이제 은퇴 생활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그런 조건들을 대신 채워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일정 요건 이상의 어떤 자산 현황, 자산 규모, 그리고 이제 현재 현금 흐름 이런 거에 대한 어떤 그 조건을 충족을 하면은 취득할 수 있는 걸로 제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럼 D7 비자 차이점이 뭐가 있어요? 골든 비자랑?
우선은 이제 체류 기간에 대한 부분이죠. 그래서 골든 비자 같은 경우는 골든 비자 가장 큰 장점이 이건데, 1년에 7일만 체류하면 이제 그 D7 비자 같은 경우는 그 현지 1년간 현지 체류 기간 요건이 훨씬 더 길어요. 제가 알기로는 6개월로 알고 있거든요, 최소. 그러니까 실제로 여기에 이제 실거주를 목적으로 정착하실 분들한테 적합한 그런 방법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건 이제 골든비자 대비 부동산 투자에 대한 허들이 없기 때문에 D7 비자를 취득하고 나시고 나서는 사실 부동산 투자는 뭐 주거용이냐 비주거용이냐 이런 걸 따질 필요 없이 원하시는 지역에 원하는 목적의 부동산을 구매하실 수 있다는 점이죠. 그러니까 주거용 부동산 투자가 여전히 가능하다는 점. 그게 이제 D7 비자의 뭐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약간 제가 이제 뭐 답변을 드리기에도 조금 이제 조심스러운 부분이 뭐냐면, 문제는 이제 골든 비자 대비해서 아직까지는 그 한국 사람들의 어떤 그런 그 비자 진행 그런 케이스가 적다 보니까 이게 정보가 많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그 세부적인 그런 이제 비자 취득을 위한 조건이라든지 아니면은 수속 과정에서 뭔가 되게 유의해야 할 점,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가 좀 많이 부족한 게 사실 현실이에요. 그래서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공감을 하고 있고, 그래서 제가 좀 시간을 쪼개서 현지 네트워크를 좀 활용을 해서 D7 비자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지금 안 풀어줘요?
지금 풀어드리면, 네, 제가 왜 영상을 찍겠어요? 바로 올렸겠죠? 네. 네, 그래서 제가 좀 더 정리를 해서 좀 그 팩트 체크를 해가지고, 왜냐면 이런 이제 이민에 대한 부분은 정보의 정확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좀 검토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정리가 되면 한번 따로 영상을 찍어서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계속 저희 유튜브 포프채널 계속 관심 있게 지켜봐 주세요. 안녕.